네, 안녕하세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줄 엠비언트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충청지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ver.4 모델을 시공하셨습니다. ver.4 모델은 저희 에이비클 제품 라인 중에 최상위 모델로 기능이 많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맨 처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welcome ceremony입니다. 시동을 거시게 되면은 전면에서 시작해서 뒷 도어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은 색상 변경 방법인데요. 순정과 동일한 방법으로 차량 라이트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밝기 조절부터 시작하셔서 색상 변경까지 가능히 합니다. 네, 그리고 순정의 단색 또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은 방향 지시등입니다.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은 도어의 깜빡이에 맞춰 칸칸이 쌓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신데요. 요거 색상 변경이 가능하시거든요. 단색 모드로 가셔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지정을 하시게 되면은 색상 변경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승하차를 위한 도어 감지 모드입니다. 승하차를 위한 도어 감지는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도어가 열린 쪽이 전멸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신데요. 이것도 방향지시등과 동일한 방법으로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은 후진시 ambient off입니다. 후진시 시야 방해를 주지 않기 위해 ambient가 전면 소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은 드라이브 모드 변경 세레모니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시게 되면은 에코 모드는 녹색, 스포츠는 빨강, 스마트는 파랑, 컴포트는 흰색으로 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은 공조 반응 모드입니다. 공조기의 온도를 올리시게 되면은 적색, 온도를 내리면은 파랑 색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은 스텔스 경고 모드입니다. 야간에 라이트가 꺼진 상태로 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ambient light가 전체적으로 깜빡거리는데요. 요때 라이트만 켜주시게 되면은 원래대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은 주야간 자동 밝기 조절입니다. 차량의 라이트가 켜지게 되면은 저희 ambient light는 자동적으로 어두워지게 되고, 라이트가 꺼지게 되면은 ambient는 자동적으로 밝아지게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사운드 반응 모드입니다. 저희가 별도로 설치해드린 스위치를 한번 누르시게 되면은 사운드 모드로 진입을 하시게 되는데, 차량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 저희 ambient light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택도 없는 것들은 택도 안 돼. 우비로 stack it up. 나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싹 다 부수고. Remix. 난 신중하게 먹잇감을 캐스팅해. 내정지온 니놈 약자 지목하고 headspin. 내 speed it up and speed it out. 숨쉬는 것도 one point. 방송물 먹고 만취한 한 봉구 단속. Yeah. 조전해 연초부터 얘네들.
네, 그 다음은 10가지 색상 자동 변경 모드입니다. 별도의 스위치를 약 3초간 꾹 누르시게 되면은 진입이 되는데요. 순정의 10가지 단색이 천천히 전체적으로 무드등처럼 변하는 모드입니다. 네, 이제 그 외적으로 기능들은 주행 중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능들인데요. 차선 이탈 보조, 후측방 경고, 과속 기능들이 추가적으로 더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굿바이 세레머니입니다. 시동을 끄시게 되면은 뒷 도어에서 시작해서 전면부로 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지금까지 팰리세이드 차량 ambient light ver.4 시공 기능 설명이었습니다. 시공 문의는 위쪽 배너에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ambient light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